광물이 필요합니다.
딱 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아몬을 막으려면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하는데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를 천상석 주위에 배치해야 목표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지금까지 저그를 참 많이도 없앴지. 몇 마리 더 처치하는 게 뭐 어렵겠어.
죽음도 날 막진 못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여기까지 왔군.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지? 빨리 말해. 뭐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하고 있다. 감지기가 필요하다.
동맹이 전투 중 진화 완료.
여기까지 왔구나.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우리에게 나중.
천상석을 또 하나 확보했습니다. 이렇게만 계속하면 아몬의 계략을 좌절시킬 수 있습니다.
우린 솜씨만 죽여주는 게 아니야. 외모도 죽여주잖아. <laughs>
에너지가
나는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변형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구역을 확보해라. 다른 건 아무래도 좋다.
군락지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다들 올라.
아몬이 울라르의 피조물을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능하면 그 피조물을 파괴하여 편히 잠들게 해주십시오.
아무도 날 막진 못해.
라이브나 좀 할까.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차지하는 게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답이 필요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뭐지? 빨리 말해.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싸움이 시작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계속의 시간이 준비되었습니다.
말해봐.
동맹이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천상석 다섯 개 중 세 개를 차지했습니다. 두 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뭐지? 뭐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빨리 말해.
변형이 끝났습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그걸 되찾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뭐지?
진화 완료.
빨리 말해.
에너지가 없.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가 동맹이 전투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왕님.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왔군. 어서 말해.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군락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군락지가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잘했다. 구역을 확보했다.
좋은 친구는 실망시키지 않는 법.